새벽 라이딩을 오늘 나왔는데요.
안녕하세요. M 스프린터입니다. M 스프린터의 라이딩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밝은 미소 가득한 사이클링 하세요.
오늘 한강을 이제 주 라이딩 코스로 해서 70km, 약 70km 가량 되는데 한 68.5km 가량 나옵니다. 행주대교에서 잠실 철교까지 가는 강남 쪽의 자전거 도로와 강북 쪽의 자전거 도로. 현재 있는 곳은 이제 안양천 합수부고요. 여기에서 출발해서 먼저 잠실 철교 쪽으로 이동을 해서 잠실 철교를 넘어서 강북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고 다시 행주대교를 이제 이용하는 이런 루트로 해서 다시 안양천 합수부로 돌아오는 코스로 이렇게 영상 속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샛강 자전거 도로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M 스프린터가 한강에서 하는 약 70km가량 되는 구간을 갖다가 라이딩하는 영상을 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제 물론 새벽 라이딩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고요. 05시 30분에 이제 출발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행주대교와 잠실철교 구간을 갖다가 이제 왕복으로 강남과 강북 자전거도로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자, 함께 이 루트를 잘 파악하시고 앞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잠실 선착장 막 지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안개가 많이 꼈어요, 지금 현재.
이제 지금 막 도착하는 곳은 이제 잠실철교 초입 쪽입니다. 이제 여기는 좀 끌발을 해야 되죠. 어차피 이제 계단으로 여기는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좀 끌발해서 올라가서 이제 풍경도 좀 바라보고 상태도 좀 점검해 봅니다. 함께 보시죠.
네, 지금 현재 잠실 철교에 와 있고요. 지금 이렇게 열차가 오고 있네요. 지금 현재.
지금 이렇게 공기가 안 좋습니다. 상당히 안 좋고 지금 많이 흐린 날씨고, 근데 이제 그 산소 농도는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호흡하는데 곤란하지가 않고 그 호흡이 아주 편안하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고요. 근데 원래 흐린 날 호흡이 좀 가빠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그 옷을 선택을 잘못했네요. 이렇게 흐린지 모르고 나왔었고, 보면은 지금 제 옷이 이거 엉망입니다. 지금 흙이 다 튀어갖고 흰색으로 다 저기를 해갖고 왔는데 이렇게 엉망진창, 이제 양말도 이렇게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들은 앞으로 그 라이딩 하러 나오실 때 이렇게 일기를 확인하시고 기상 조건을 확인하시고 이렇게 옷도 좀 맞춰서 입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청담대교 북단 쪽이고요. 뚝섬 한강시민공원 이제 막 지납니다.
여기는 뚝섬 한강시민공원이에요. 날씨가 많이 흐리죠, 많이. 저 앞에는 영동대교가 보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용비교에서 얼마 지나지 않은 강북 자전거 도로입니다. 다시 이제 성산대교까지 이제 점프를 했습니다.
네, 열심히 달려오다 보니까 지금 이제 가양대교 근처까지 왔습니다. 다시 이제 강북 자전거 도로를 현재 달리고 있습니다. 저 앞쪽에 보이는 것이 가양대교입니다. 가양대교.
이제 가양대교 북단을 막 지났고요. 고양시 이제 습지 지역, 한강 습지 지역을 지납니다.
자, 이제 여기 고양시 여기는 습지 지역입니다. 습지 지역.
이곳은 습지 조성을 잘했고요. 관람할 수 있는 부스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약 59.51km를 탔네요, 현재까지. 자, 이제 앞으로 조금만 한 10km가량만 더 가면은 이제 오늘 라이딩 종료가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또 달려보겠습니다.
새벽 라이딩 약 70km 구간 이제 종반전에 접어들었습니다. 강북 자전거 도로에서 강남 자전거 도로로 행주대교 쪽을 이용해서 이제 넘어왔고요. 여기는 강남 자전거 도로입니다. 조금만 지나면 이제 방화대교를 지나게 되고요. 방화대교를 현재는 지나온 상황이고 저 앞에는 마곡철교가 보입니다. 마곡철교를 지나고 가양대교를 지나서 여기는 이제 염강 나들목, 이제 오늘 마지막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3차 세라를 마쳤습니다.
제가 이제 2주 간격으로 이렇게 그 세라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세 번째 오늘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이렇게 보시면 시정이 상당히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연무도 많이 껴 있고 지금 이렇게 시정이 상당히 흐린 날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노면 상태가 강남 자전거도를 이용해서 잠실철교로 가는 구간에서는 상당히 노면이 많이 젖어 있었고 저쪽으로는 비가 많이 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노면 상태가 안 좋아서 이렇게 지금 제 자전거를 보시면 이렇게 흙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올라와서 이제 세차를 좀 한번 해야 될 것 같고요. 자전거 세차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달려왔는데 그 시간상으로 이제 2시간 30분가량 라이딩을 했고요. 키로수는 약 한 68.89, 85. 사이클링 컴퓨터에는 그렇게 기록이 돼 있는데 이제 스트라바로 어차피 공유가 되니까 그쪽에 올라와 있는 데이터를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오늘 그 LSD에 관계된 내용을 한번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지식, 정보 지식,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론도 좀 이해를 하면서 이 사이클 운동을 같이 한다면 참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이론도 좀 강하면서 사이클링을 한다면, 운동을 한다면 한층 재미가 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좀 최대한 그 똑바른 정보를 갖다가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할 것이고요. 혹시라도 좀 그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자료를 정확하게 찾지 못해서 그 잘못 오전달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도 조금 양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밝은 미소 가득한 사이클링 하세요. Thanks for watching. See you in the next video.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엠 스프린터의 라이딩 이야기 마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조금 그 같이 연구하는 입장으로 응원단 분들께서는 조금 공유를 해서 자료를 댓글로 올려주시면 서로 좋은 거기 때문에 그 윈윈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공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라이딩 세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